찐 천재들이 모여서 절대 잃지 않는 투자를 하는 곳이 있었는데요. 사실 정말 간단한 원리예요. 천구백구십육 년까지요. 일 퍼센트 이상 손실을 낸 적이 한 번도 없었대요. 설마 망하게 두겠어? 이런 상황에서 블랙스완이 터진 거죠. 안녕하세요. 재테크 숟가락 김나영입니다. 찐 천재들이 모여서 절대 잃지 않는 투자를 하는 곳이 있었는데요. 엘티씨엠이라고 하는 곳인데 그쪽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엘티씨엠은요, 존 메리웨더라는 사람이 만들었는데요. 살로몬 브라더스의 트레이더였어요. 어릴 때부터 수학을 엄청 좋아했고 확률 분석해서 베팅하는 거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살로몬 브라더스에서는 채권 부문의 장으로 일했었는데 성과가 엄청 좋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겨가지고 퇴사를 하게 돼요. 천구백구십일 년인데요. 미국 국채를 한 금융회사가 삼십오 퍼센트 이상 사면 안 된다라는 규칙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의 회사가 너무 많은 국채를 가져가면 가격 조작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었던 거죠. 그런데 살로몬 브라더스의 한 국채 트레이더가 이 규칙을 위반하고 손님들의 계좌를 이용해가지고 국채 물량의 절반을 넘게 샀대요. 근데 그 트레이더가 메리웨더한테 보고를 했지만 메리웨더가 넘어갔다고 합니다. 이 사건이 문제가 돼서 살로몬 브라더스의 최대 주주였던 워렌 버핏이 청문회에 불려옵니다. 버핏은요, 원래 평판을 엄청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을 은폐를 시도했던 메리웨더의 권한을 대폭 축소를 했대요. 잘리지는 않았었지만 아, 나가라는 거구나 라고 하면서 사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살로몬 브라더스는 버핏이 당분간 지휘하게 되고요. 아, 메리웨더가 트레이딩은 엄청 잘하기로 소문이 나 있던 사람이니까요. 내가 펀드를 만들자라고 해서 Long-Term Capital Management라고 하는 그 엘티씨엠을 만들었고 엄청난 인재를 영입합니다. 워낙 조용한 사람이었고 수학을 좋아했는데 그런 류의 사람들을 막 모읍니다. 뭐 하버드에도 가고 엠아이티에도 가서요. 그런 박사들을 영입해요. 어, 경제학 공부하다 보면은 블랙 숄츠 모형이라고 옵션 가격을 결정하는 모형이 있거든요. 거기에 이름에 있는 숄츠, 그리고 이 블랙 숄츠 모형을 조금 더 발전시킨 블랙 숄츠 머튼 모형이 있는데 그 머튼, 이 두 사람을 영입을 하거든요. 이 둘이 훗날에 노벨 경제학상을 받는데요. 이때도 이미 굉장히 유명했어요. 옵션 가격을 계산해주는 시기였기 때문에 이미 금융회사들에서 다 이 모형을 쓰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메리웨더가 이런 대어를 낚았다라고 하는 소문이 퍼졌고 돈도 많이 모이게 되는데, 메리웨더는 당시에 더 많은 돈을 모아야지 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더 많이 찾아다니거든요. 그러면서 정말 큰 대어를 낚은 게 연준의 부의장입니다. 그린스펀이 연준 의장일 때인데 부의장은 멀린스였고, 그러니까 연준의 이인자잖아요. 그 연준의 이인자를 낚았다더라. 그러니까 부의장을 그만두고 엘티씨엠으로 들어오겠다라고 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엄청나다라고 하면서 이 엘티씨엠에 돈을 맡기기 시작하는데요. 대만, 쿠웨이트, 싱가포르, 홍콩, 투자청 등 국부 펀드도 맡기고요. 심지어 이탈리아의 중앙은행이 외화를 엘티씨엠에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른 나라의 중앙은행들도 외환보유고에 있는 외화를 갖다 맡기기 시작을 합니다. 이들이 절대 잃지 않는 안전한 투자를 했다라고 했는데요. 사실 정말 간단한 원리예요. 얼마 전에 금이 정말 엄청나게 값이 올랐고 또 김치 프리미엄이 있다고들 했잖아요. 미국 금이나 한국 금이나 같은 건데 시월 십오일이 피크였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그때 우리나라 케이알엑스 금현물이 국제 금 시세에 비해서 십칠 퍼센트까지 차이가 났었거든요. 이런 차이를 보면 미국에서 금을 사서 한국에서 팔아볼까? 라는 생각 누구나 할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법적으로 문제가 되니까 못하지만요. 예전에 보면 비트코인도 그랬었어요. 한 사십 퍼센트 차이가 났었거든요. 우리나라 거래소가 비쌌던 겁니다. 그래서 외국 거래소에서 사서 우리나라 거래소에서 팔아볼까 하던 사람들도 있었죠. 이렇게 할 수만 있으면 정말 전혀 위험하지 않은 차익 거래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런 게 당시에 미국채에도 있더란 거예요. 만기 십 년짜리 미국채인데 오늘 나온 게 있고 삼 개월 전에 나온 게 있어요. 거의 똑같은 건데 오늘 나온 게 괜히 더 비싸게 팔리더라는 거예요. 오늘 나온 거는 백 점 오 달러, 삼 개월 전에 나온 거는 구십구 점 팔 달러. 이럴 이유가 없다는 거죠. 괜히 신상이란 이유로 비싸다. 그러니까 이 둘의 가격 차이는 합리적이면 없어지게 될 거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나온 채권 가격은 싸진다에 베팅을 하고 삼 개월 전에 나온 채권 가격은 오른다에 베팅을 했습니다. 가격 차이가 사실 영 점 칠 달러로 매우 작은 차이인데요. 이 금액 차이가 얼마 나지는 않아도 엄청나게 많은 금액을 넣으면 꽤 많이 이익을 챙길 수 있는 거죠. 그 방법은 레버리지를 쓰는 거였습니다. 자기 자본의 약 스무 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레버리지를 활용했어요. 전혀 위험이 없는 거래니까 레버리지를 쓰면 무위험으로 뻥튀기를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한 거죠. 문을 열었던 게 천구백구십사 년인데 그 첫 해에 수익률이 이십팔 퍼센트였습니다. 완전히 안전한 걸로만 한다 라고 하는 게 원칙이었는데 미국 국채로 이십팔 퍼센트 수익을 낸 거니까 엄청 놀랄만한 수치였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까지요. 월 기준으로 일 퍼센트 이상 손실을 낸 적이 한 번도 없었대요. 그러니까 수익률 곡선이 꾸준히 상승했고 엘티씨엠은 등장과 동시에 막 금융계를 뒤흔들었죠. 지금 생각하면 이거 별거 아닌 거 아닌가? 다른 회사도 다 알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이 LTCM 사람들은요, 밖에 잘 나오지도 않고요. 사무실에 틀어박혀가지고 컴퓨터로 뭔가 계산하고 포트폴리오는 완전히 비밀이었대요. 만나달래도 사람들을 만나주지도 않고요. 그래서 월가 사람들은 수학 신기술을 적용한 마법사 집단, 천재 집단이다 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수수료도 정말 엄청나게 받았는데요. 이 펀드에 돈을 맡기기만 하면 전체 자산의 이 퍼센트는 그냥 떼어가는 수수료가 됐고, 그리고 이익을 낸 거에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를 보수로 내야 했습니다. 그런데도 월스트리트의 투자은행들이요, 이 엘티씨엠에 돈을 투자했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거래를 틀 수 있는지 경쟁을 했다고 해요. 뭔가 얘들이 뭘 하나 알아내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칠 년 들어서면서요, 월스트리트 투자은행들도 엘티씨엠이 뭐 하는지 눈치챕니다. 아무리 숨기려 해도 그들도 똑똑하니까 보이는 거죠. 엘티씨엠을 따라하는 경쟁자들이 월가에 늘어나면서 쉽게 차익 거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점점점 줄어듭니다. 수익률이 감소했어요. 그러니까 최초에 이십팔 퍼센트였지만 이십 퍼센트대로 또 십육 퍼센트대로 점점 줄어든 겁니다. 엘티씨엠의 경영진들은 위험을 감수하는 결정을 내립니다. 위험 감수한 첫 번째는요, 레버리지를 더 쓴 겁니다. 기존에 스무 배 수준이었다고 했는데 삼십 배로 늘렸고요. 그리고 채권 시장에서만 했던 거를 잘 모르는 시장에도 손을 대기 시작해요. 주식에서도 손을 대는데, 왜 삼성전자다라고 하면 우선주가 있고 보통주가 있잖아요. 그럼 보통 보통주랑 우선주 중에 보통주가 좀 더 비싼데 그 차이가 일반적으로는 한 오 퍼센트 차이가 나는데 지금 십 퍼센트 차이가 나네? 그러면 이게 줄어들 거야에 베팅을 하는 거였어요. 또 주식의 변동률이 너무 심하게 크다라고 하면 그 변동률이 줄어들 거에도 베팅을 하고요. 또 미국 말고 다른 신흥국으로도 눈을 돌립니다. 이들이 인도네시아 채권에도 투자를 했었는데요. 엘티씨엠의 계산으로 인도네시아 채권하고 미국 채권하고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있다. 그래서 이 가격 차이가 좀 줄어들 거다라고 생각하고 베팅을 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팔 년 오월에 인도네시아의 독재자 수하르토의 실각이 있었고 동남아시아가 좀 안 좋아졌어요, 경제 상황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인도네시아 채권을 다 던지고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자금이 더 미국 쪽으로 쏠려갔어요. 그러니까 가격 차이가 미국 채권이 더 비싸지고 인도네시아 채권은 더 싸지고 생각했던 것보다 더 가격 차이가 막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엘티씨엠은 손실이 더 많이 나는 거죠. 그래서 엘티씨엠이 천구백구십팔 년 상반기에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손실을 기록하는데요. 이럴 때 손절을 하고 나왔어야 될 것 같은데 엘티씨엠은요, 우리가 틀릴 리 없어. 이렇게 비합리적인 거는 언젠가는 정상으로 돌아와 라고 하면서 이렇게 좋은 기회는 다시 오지 않아 라고 하면서 더 많은 돈을 쏟아 붓습니다. 그래서요, 자기네 돈을 더 많이 부어서 오히려 외부에서 가지고 왔던 돈은 다 돌려주고요. 본인들 임직원 돈으로 돈 벌자라고 하면서 돈을 다 쏟아 부었는데요. 인도네시아 채권에 이어서 러시아 채권에도 투자를 하게 되는데요. 당시 러시아 채권이 지나치게 싸다, 미국 채권에 비해서 굉장히 싸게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하는데, 이때 돼서는 이제 수익을 많이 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막 마이너스가 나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원래는 굉장히 수학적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우리는 계산을 철저히 하는 거야 라고 했지만, 이때는 굉장히 급해지다 보니까 이 러시아에 대해서는요, 얘네들이 핵 강국인데 설마 이들이 망하게 두겠어? 다시 괜찮아질 거야 라는 직감을 믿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러시아 채권에 굉장히 크게 베팅을 했어요. 너무 싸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걸 사면 반드시 다시 올라갈 거야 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몇 달 뒤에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에 러시아가 자국 화폐에 대해서 모라토리엄 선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러시아가 사실은 루블화 채권이라고 하면 루블화로 빚을 진 거잖아요. 그러면 중앙은행에서 루블화를 찍어서 어떻게든 갚을 수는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당시에 인플레이션이 좀 심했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더 이상 뭐 돈을 찍어서 할 수 없어 라는 생각으로 우리 당분간은 빚 못 갚겠다라는 거를 선언을 해버린 거예요. 정말 블랙스완이 터진 거죠. 그래서 LTCM은 예상하지 못하게 굉장히 힘들어지게 됐습니다. 너무 급해지니까 여러 금융회사 찾아가가지고 아쉬운 소리도 했고요. 그러면서 수수료 굉장히 많이 받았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한테 돈 맡기면 삼 년간 수수료 절반으로 깎아줄게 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주식도 오르면 더 사고 싶고 수수료도 비싸면 더 가입하고 싶듯이 오히려 수수료 깎아줄게 하니까 쟤는 정말 어렵구나 라고 하면서 오히려 더 인기가 없어지고 돈이 더 유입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파산을 했느냐 하면 파산은 안 하는데요. 엘티씨엠이 운용자산 규모가 천이백억 달러가 넘었고 월가 주요 은행들하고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 있었어요. 엘티씨엠이 파산하면 전 세계의 금융 시스템이 붕괴될 위험에 처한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미국의 주요 투자 은행들이 뉴욕 연준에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도이체방크, 바클레이, 뱅커스 트러스트 이런 은행들인데요. 울며 겨자 먹기로 각각 삼억 달러씩 모아서 총 삼십삼억 육천만 달러를 투입해서 엘티씨엠을 인수하고 살리기로 협의를 합니다. 사고를 너무 크게 지면 그냥 놔둘 수가 없는 거죠. 대마 불사 논란의 원조가 된 사건입니다. LTCM 경영진은요, 파산 대신 삼 년간 보수 없이 근무해야 했습니다. 요즘 코스피가 불장이라 주식시장에 돈이 엄청 몰리고 있는데요. LTCM 사례에서 배울 수 있는 점 몇 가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나랑 다른 의견도 듣자는 겁니다. 당시 월가 원로들이 너희는 태풍이 오는 앞에서 동전 줍기를 하고 있다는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LTCM 천재들은 자신들의 수학적 계산이 틀릴 리 없다고 자신을 했다고 해요. 그들은 시장은 합리적으로 갈 거라는 강한 믿음이 있었던 건데요. 그게 현실에선 맞지 않았던 겁니다. 때때로 내가 틀릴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고 나와 다른 의견도 수용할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투자 전에 나랑 반대되는 의견 세 가지 정도는 꼭 찾아보고요. 투자 커뮤니티에서 비판적 시각을 찾아보는 걸 추천합니다. 둘째는 레버리지 사용에 신중하자는 거예요. 아무리 확실하다는 믿음이 있어도 지나치게 큰 레버리지는 위험하다는 걸 보여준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신용으로 투자하는 건 최대 삼십 퍼센트 넘지 않도록 주의하셨으면 하고요. 특히 전세 자금을 투자한다거나 이런 생활에 꼭 필요한 자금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셋째는 분산 투자하자는 겁니다. 요즘 주식시장이 불장이라 타오를 때 더 사자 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한 종목에 일억씩 투자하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주식은 최소 다섯 종목에서 열 종목 나누시고요. 자산이 너무 주식으로만 쏠리는 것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뭐 주식 육십, 채권 삼십, 현금성 자산 십 등으로 포트폴리오 짜셔서 투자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번째는 지나치게 높은 또 확정적 수익률을 보장하는 거는 의심해 보자는 겁니다. 무조건 이십 퍼센트 배당을 보장하겠다라고 하는 거 있는데요. 그럼 반드시 그 대가로 뭐가 있거든요. 뭐 원금에서 줄어드는 걸 수도 있고요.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은 설마 그런 일이 일어나겠어? 하는 사건들 꽤 자주 일어났다는 거 기억하자는 겁니다. 러시아가 루블화에 대해서 모라토리엄 선언한 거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었고요. 이천팔 년 미국발 금융위기도 예상하지 못했었죠. 정규 분포에서 보면 꼬리가 가늘어지는데요. 그 가는 꼬리, 주식시장에서는 좀 뚱뚱하더라 해서 팻 테일이라고도 부릅니다. 설마 그렇겠어? 라는 사건들이 꽤 자주 일어난다는 건데요. 최소 육 개월 정도 쓸 수 있는 비상금은 꼭 현금 자산으로 챙겨 놓으시고요. 아무리 어, 이 종목 확실해! 그런 마음이 든다고 하시더라도 몰아서 한 번에 투자하기보다는 조금 사보고 괜찮으면 추가로 매수하는 그런 분할 매수를 하는 걸 추천합니다. 블랙스완도 꽤 자주 일어난다는 거 염두에 두고 투자하셨으면 합니다. 재테크 숟가락 김나영이었습니다.